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푸딩딩이에요. 오늘 소개할 책은 스으읍 스읍 잠 먹는 귀신이에요. 이 책의 주인공은 윤혜령이에요. 윤혜령은 13살 여자아이, 잠도 못 자고 공부를 하는 6학년이에요. 그의 등장인물은 잠귀 영감, 수지 언니, 혜령이의 엄마, 동생 윤아령, 잠귀대왕, 택배 기자 아저씨예요. 앞 줄거리를 말해드릴게요. 밤 10시! 혜령이는 수학 경시대회를 앞두고 며칠 4시간밖에 잠을 못 잤어요. 학원 버스에서 내려 집 앞 횡단보도에서 초록불이 되기를 기다리다가 택배 트럭에 치여 죽게 돼요. 이승과 저승 사이에 있는 중간 세계에서 49일을 머무르게 된 다음 잠귀 영감을 만나게 되며 이야기는 더욱더 재밌어진답니다. 저는 이 책에 나온 등장인물들이 불쌍하다는 생각을 했어요. 혜영이는 공부를 하기 싫은데 엄마의 눈치를 보느라 잠도 자지 못하고 공부를 했어요. 수지 언니는 고등학교에 올라가자마자 왕따를 당했어요. 친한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했지만 그 친구마저 무시하자 스스로 목숨을 끊는 무서운 행동을 했어요. 택배 기자 아저씨는 14시간 동안 일을 하고 트럭을 몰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깜빡 졸아 횡단보도에서 한 아이를 치고 사고를 내며 목숨을 잃었어요. 제가 재밌게 읽은 부분은 악귀가 혜령이 동생 윤아령을 해치는 부분이에요. 그 부분은 제가 읽어드릴게요. 드디어 골치 아픈 악귀를 잡았군. 나는 소리 나는 쪽으로 힘겹게 고개를 돌렸다. 영감님이 여기 어떻게? 악귀 사냥꾼을 데리고 올 자가 나 말고 누가 또 있겠느냐? 후후. 잠귀 영감이 손으로 V자를 그리며 웃었다. 순간 잠귀 영감에게 품었던 서운함은 눈 녹듯 사라져 버렸다. 깡! 거친 울음소리에 눈을 돌렸다. 잠귀 영감 뒤에 악귀 사냥꾼이 서 있었다. 등에 새파란 불덩이가 달린 화살을 메고서 그 자태가 얼마나 위풍당당한지 넙죽 엎드려 저를 올릴 뻔했다. 어느새 새파란 불이 꺼졌다. 악귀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희미한 검은 연기가 피어올랐다. 끙!
악귀 사냥꾼이 기운차게 웃더니 검은 연기를 손에 쥐었다. 아령이를 괴롭히던 악귀를 드디어 잡았다. 나는 잠귀 영감을 보고 말했다. 고마워요. 악귀 사냥꾼을 데리고 와줘서. 네 덕분에 골치 아픈 악귀를 잡았다니 우리가 고맙지. 그때는 미안했다. 악귀 사냥꾼한테도 얼마나 혼난지. <clears throat> 아무튼 남은 잔빚을 잘 갚고 저승 가는 길에 보자. 그럼 난 바빠서 이만. 잠귀 영감은 이 말을 남기고 악귀 사냥꾼과 함께 감쪽같이 사라져버렸다. 참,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지. 나는 얼른 방에 가서 수지 언니를 살폈다. 수지 언니가 바닥에 축 늘어져 있었다. 언니, 정신 차려요. 죽으면 돼요. 쿨. 수지 언니가 기침을 내뱉더니 천천히 눈을 떴다. 그리고는 나랑 눈을 마주치자마자 씩 웃으며 말했다. 한 번 죽었는데 또 죽을 리가 있겠니? 나도 수지 언니를 보고 씩 웃어주었다. 다행이다. 우리가 귀신인 게 헤헤. 이 부분이 왜 재밌었냐면 악귀가 나와서 무서운데 잠귀 영감은 웃고 있었기 때문이에요. 스읍스읍 잠 먹는 귀신을 읽으며 잠이 얼마나 사람이 살아가는데 중요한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이 책도 엄청 재밌으니까 꼭 읽어보세요. 추천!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!